자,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 역시 방송의 날이었습니다. 아, 이게 보면은 이 사실 광기와 폭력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 특히 이제 그 요 과정에서 강규형 케이비에스 이사한테는 언론 노조가 언론 노조원들이 학교에까지 찾아가고 해서 온갖 집단적인 모욕과 막말 세례를 퍼부었는데, 아, 이거 사실 지난번 그 케이비에스 고대영 사장에 대한 해임 처분 소송에서 법원이 위법하다고 판단했어요. 판결했습니다. 최종 판결이 났고, 강규형 이사의 해임 역시 부당하다고 판결을 했고, 어, 그랬는데 이 퇴진 집회, 이천십칠 년도 이 민노총 언론노조의 어, 퇴진 집회가 불법 폭력 집회였다는 것을 박상현 본부장이 인정합니까?
저 판결문은 고대영 케이비에스 사장과 관련한 해임과 관련된 소송의 판결문이고 당시 파업이 불법이었다라고 하는 판결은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모든 파업은 정상적인 쟁의행위를 통해서 인정이 됐었고 당시 교대 노조였던 당시 케이비에스 노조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잠깐만요, 그러면. 자, 잠깐만. 자, 자, 조용, 조용. 자, 자, 말, 말을 말이죠. 어이, 박상현, 시간 좀 끊어줘.
아니 위원장이 왜 제지를 안 해?
아니, 왜 제지를 안 해요? 저 내가 말을 왜 저렇게 함부로,
왜 제지를 안 하냐고. 말을 끊고 얘기를 하는데 왜 제지를 안 해요?
아니 제가 충분히 좀 설명을 드린 거였지 않습니까?
아, 충분히 설명할 때는 나한테 동의를 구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말씀하십시오.
왜 이렇게 윽박 지르세요?
오만하게 말이죠.
왜 이렇게 윽박 지르세요? 그냥 얘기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윽박 지르게 안 됐어요, 지금?
소리, 예, 소리 안 지르시고 그냥 하세요. 참고인으로 오신 거잖아요.
아, 그걸 왜 판단을 하세요?
아니, 왜, 왜, 왜 그래요, 또?
아니, 얘기를 하라고 그래서
예?
아, 갑질 간사 왜 그래요?
얘기했어요. 갑질 간사요? 또 파행으로 가려고.
뭘 또 그저, 뭘 또 갑질을 해요?
아니, 제가 가만히 있는데 지금 박정훈 간사가, 아, 박정훈 의원이 얘기하라고 그래서 차분히 하자고 했는데 그게 뭐 잘못됐어요?
아니,
잘못됐죠?
아, 그래요?
어디 그 물타기를 또 해요?
그럼 계속 하세요. 그럼 계속.
아니 지금 중지를 시키는데
어디 물타기를 해?
아니, 물타기 안 했어요.
계속 얘기를 하는데 제지를 안 해요, 왜?
가만히 있는데 얘기하라고 그래서 했어요.
그게 물타기지, 지금.
뭘 또, 왜 또 그러셔요? 왜 윽박 지르세요? 저는 윽박 지른다고 느껴요. 제가 느낀다고요. 제 김장겸 의원이 윽박 지른다고 제가 느낀다고요. 제 느낌까지 통제하지 마세요.
아, 저는 불, 저는 갑질한다고 느껴요.
아니, 저는 제가 그 말에 대해서는 얘기 안 했어요. 윽박 지르지 마시라고.
갑질한다고 느낀다고요.
윽박 지르지 마세요. 윽박 지르지 마시고요.
뭐 변호인이에요?
무슨 윽박질을.
아니, 제가 얘기 안 했어요. 아무 얘기도.
아니 지금 질의하는 내용 갖고 중지하고 말이야.
아니, 지금 말이야, 앉아가지고,
뭘 앉아가지고 뭘
어?
앉아가지고
어쨌다고요.
아니 위원장 오라고 그래요.
뭐해요, 지금?
거기 앉아있지 말고.
네?
빨리 위원장 오시라고 그러라고.
아니, 갑자기, 갑자기 왜 그렇게 끼어들고.
저 박정훈 의원, 박정훈 의원, 김장겸 의원, 박충권 의원.
제대로 안 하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중지시키는데도 발언을 계속하는데 왜 가만히 있냐고.
아니, 아니, 김현 간사, 김현 간사. 어디다 끼어들어요? 어디 내 발언 시간이잖아요.
아니, 지금 박정훈 의원이 얘기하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윽박 지르지 말라는 소리가 끼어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위원장이에요. 의사진행 발언, 제가 진행 발언한 거예요.
아니, 위원장이면 그렇게 끼어드는 거예요, 내 발언 중에?
아니, 그러니까 박정훈 의원 말리세요, 그러면.
아니, 먼저 끼어들었잖아, 먼저.
끼어들으라 그랬어요. <laughs> 저기 속기록 좀 주세요.
아니, 진행이 경우가 없어요.
저기 속기록 좀 주세요. 속기록 좀. 제가 가만히 있었고요. 그냥 그 다음에 했어요.
윽박지르지 말라는 소리 누가 했어요?
그 다음에.
아니, 내가
아니, 갑질 간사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윽박지르지 말라고 그랬어요. 순서는.
아니 지금 발언을 중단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속 증언을 하면 제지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를, 아, 그거를 왜 손가락질하고 얘기하세요?
손가락질 얼마나 하니까 손가락질 하는 거지?
소리 지르지 마세요. <laughs>
박민기 의원님 가만 계세요.
아니, 갑질을 해도 말이야.
지금 여당, 야당 의원들이 그렇게 하면 가만히 있겠어요?
야당 의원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저 신성범 감사님, 대행님, 좀 조정 좀 해주세요.
지금 문제 제기가 잘못됐어요? 저희 문제 제기가?
좀 조정 좀 해주세요. 예.
지게
간사님이 안 계시니까 지금 이 사태를 조정 좀 해주세요. 정의할까요?
지금 뭐 정의 정의할 것 없고.
왜 이러세요, 지금? 예. 저 세 명이서 달려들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이 됩니까?
아유 우리 우리 아유 우리 위원장 대행님 예.
제가 지금 가만히 진행되는데 좀 문제가 되면은 김장겸 의원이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 가만히 있었더니 갑질, 갑질한다 그러잖아요.
아니 지난번에 적절히 보통 이렇게 막 말이 꼬이면 말이 씹히면
갑질이지, 갑질.
아니, 그럼 시간 멈춰달라고 하고 이렇게 진행하면 되잖아요, 위원장님이.
좀, 좀 깔아주고.
근데 지금 박정원 의원도 나서고 김장겸 의원도 나서니까. 그래서 제가 아, 잠깐만 태도에 대해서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지금 참고인의 태도가 맞아요? 태도 맞냐고요? 아니 중지하라고 했는데 계속
아니, 그리고 질의하고 나서
그
얘기하는 게 맞아요?
아니, 두 분이서 왜 얘기하세요?
자리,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거는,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건
아니 맞냐고? 그게 맞아요?
반말하지 말고.
그게 맞냐고요?
저렇게 오만방자한 그 참고인을 제재하려고 한 거 아니요?
아니, 두 분이서 왜 이렇게 동시에 동시에 떠드냐 그러면 동시에 왜 말씀하세요? 한 분이서 얘기하세요.
뭘 떠든다고?
이게 떠들어, 떠들어?
아니, 저한테 갑질이라면서요.
떠든다고 지금?
입 닫아요, 입 닫아. 떠들어?
알았어요. 손가락질하지 마시고 간사님 좀 어떻게 조정 좀 해주세요.
네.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정, 정, 정리 좀 하세요.